우리들의 인생의 가장 기본 바탕이 됩니다. 요즘 이 나라에 되어져가는 현실을 볼 때 그 기본을 알고 지켜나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기본이라는 단어를 사전에서 찾아보면 기초, 토대, 근본, 바탕으로 찾아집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 몸에 이렇게 배어져서 자연스럽게 나와지는 생각과 행동들이 기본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교통 질서를 가르치죠. 기본 규칙을 가르치고 이것을 지켜야지 인간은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다라고 우리가 가르칩니다. 그런데 그 기본이 어떠한 이유에서 기본이 아닌 것처럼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이 정부가 또 학교가 그 기본을 무너뜨리려 하는 선두에 서 있는 안타까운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미도 세계 곳곳에서 자유라는 이름으로 자유를 파괴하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부정하며 무너뜨리려 하는 세력들이 이 질서를, 이 기본을 지키기 위해 만들어진 법치를 파괴하고 윤리를 파괴하고 도덕과 양심을 파괴해버렸습니다. 이것이 인권이고 이것이 혁명이고 이것이 사랑이라고 그들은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지금 몹시 혼란스러운 세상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느끼고 원하는 대로 자신의 성을 바꿀 수 있다는 트랜스젠더리즘과 자기 성적 결정권이라는 이름으로 청소년의 성관계를 권리인 양 주입하는 성교육을 무분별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우리 아이들의 세계관과 가치관을 개조시키고 있습니다. 학교 교과서가 바른 성 가치관을 벗어나 동성애를 옹호 조장하고 거짓된 지식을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지 못하고 또 변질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느니라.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 속에 던져지나니 그러므로 너희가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저를 비롯한 자녀를 양육하는 30, 40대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담아 거짓과 미혹에서 벗어나 자녀들에게 기본을 확실하게 가르치는 좋은 나무가 되도록 기도합니다. 아이가 마땅히 가야 할 길로 아이를 훈련시키라. 그리하면 그가 늙어서도 그 길을 떠나지 아니하리라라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정성을 다해 가르치는 부모 세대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간절히 기도합시다.
우리 아이들은 분명하고 확실하게 가르쳐주면 더 잘 듣습니다. 우리에게 남자나 여자라는 성별을 주신 것은 이를 통해 일생 동안 행복과 기쁨을 느끼게 하고 그것을 누릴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의 큰 선물이야 라고 우리 아이들을 축복해 주십시오. 성별은 자기 마음대로 여러 가지로 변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남자와 여자 딱 두 가지뿐이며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남녀의 성별의 차이를 인정하고 타고난 성별에 감사하며 한 남자와 한 여자의 결혼을 지지하고 결혼으로 맺어진 남편과 아내 외에 그 어떤 다른 것도 인정될 수 없다는 것을 이렇게 확실한 질서, 기본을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쳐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왜곡된 성문화로부터 지켜내야 하겠습니다. 제가 선창하면 마지막 단어를 세 번 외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거짓된 성교육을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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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성애를 조장하는 문재인 정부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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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대적하는 더불어 공산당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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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 우리 새아이.